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비봉면 양노리에 있는 신한다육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 들어온 신상들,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 요렇게 입고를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 착한 가격으로 요 아이들, 자, 영상에 올려볼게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골라서, 자, 십이 종 팔만 원씩 해서 영상 올려드릴게요. 자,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얼굴들이 아주 다글다글한 아이들. 자, 오늘 신한다육에서 예쁜 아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와, 여기에 있는 고급 품종의 요 다육이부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자, 영상 담아 볼게요. 자, 여기에 중품 이상 하는 아이들이 이십오 종, 자, 이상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십이 종 골라서 팔만 원에 아주 득템가입니다. 자, 요거 다육이 보시고 사이즈, 사이즈 보시고 또 자구까지 보시면, 자, 득템가로 데려갈 수 있는 그런 다육입니다. 자, 골라서 십이 종 팔만 원에 영상 담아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다육이들은, 자, 이렇게 한 가지만 이렇게 여러 개를 가져가실 수는 없고요. 여러분들에게, 자, 똑같이 나눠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품목당, 자, 한 가지씩 이렇게 하나씩 해서 주문 받겠습니다. 자, 고객님들께서 나 요거 예쁘니까 요거를 몽땅 달라고 이렇게 하시면 다른 분들이 또 고루고루 데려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자, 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자, 품목당 한 가지씩만 이렇게 한 개씩 해서 주문을 받겠습니다. 자, 주문하시는 분들 조금 양해 좀 해주세요. 자, 영상 담아 볼게요. 여기 있는 아이부터 한번 담아 볼게요. 레드 이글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자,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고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두수들도 많고요. 자, 자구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자, 요 영상에 이렇게 제가 요렇게 요 아이를 들면은, 자, 요, 요거 들은 아이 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 얼굴 두수들은 다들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어떤 아이가 가도 손색이 하나도 없을 만큼 자구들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고요. 이렇게 잎장 끝에는 검붉게 이렇게 색감이 많이 물이 들었잖아요. 자, 이 아이가 점점 이렇게 빨개지면서 물이 잘 드는 아이인데, 자, 오늘 신한다육에서 요 레드 이글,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제, 제가 요거 이렇게 들 때는 잎장 많이 있는 아이로 들지 않고 참 중간쯤 되는 아이로 이렇게 드는데요. 자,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이거 뽑을 수도 없어요. 잎장이 떨어질까봐 뽑을 수도 없습니다. 자, 레드 이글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하이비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자, 이 아이들도 다 한 몸이고요. 요렇게 빠글빠글 달렸어요. 자, 요거 뽑을 수도 없어요. 얼마나 여기 쏙 들어가 있는지 여기 잎장이 다기 때문에, 자, 잎장 떨어질까봐 아까워서 둘 수도 없습니다. 자, 이 아이들도 상당히 풍성하고 잎장이 짤막하고 환엽으로 생겼고요. 통통하게 생긴, 자, 요 하이비. 자, 이 아이도 자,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얼굴들이 상당히 많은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홍대화입니다. 자, 홍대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잎장이요 상당히 단단하고, 자, 짤막짤막하게 생겼는데요. 자, 잎장 두께 좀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 보이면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자, 빛감 너무 예쁘고요. 이 두 삼 두 하는, 자, 홍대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이 아이들도 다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 있어요. 자, 요거 얼굴 두수는 이 두 삼 두 하는 아이들이 많고요. 자, 이 아이도 들어가 있어요. 홍대화입니다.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또 갈게요. 자, 골라 모듬 십이 종 팔만 원. 자, 완전 득템가로 들어갈 수 있고요. 사이즈 가격. 자, 요거 개당 가격으로 사시려면 상당히 많은 가격이, 자, 요거 다 만원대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신한다육에서 자, 골라 십이 종 팔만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천도화입니다. 자, 천도화. 자, 이 아이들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자, 자구들이 진짜 이렇게 많이 달렸죠. 요렇게 많은 자구들을 자, 대표님께서 보내드리는데, 자, 자구가 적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자, 어떤 아이가 가도 자구들이 다 똑같습니다. 예쁘고요. 자, 수형도 예쁘고, 자, 사이즈. 자, 요 아이들 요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자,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지만 요 자구들이 하나씩 덜 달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 요거 자, 두수 조금 있는 아이로 보내주셨다고 이렇게 하시면, 자, 저희 대표님께서 자, 그래도 예쁜 아이들을 여기서 주문하시면 자, 자구 많이 달려있는 아이부터 이렇게 배송해 드리거든요. 자, 조금씩 조금씩 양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택배를 싸다 보면 요게 있는 요 잎장들이 하나씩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 거는 자, 조금씩 양해해 주세요. 천도화 아주 고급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대표님께서 요거 개당 자, 가격대가 꽤 나가는 아이라고 합니다. 지난번 영상에도 작은 천도화를 영상에 담았었죠. 자, 이 아이 무조건 데려가세요. 자, 십이 종 골라 팔만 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자, 품종들 자, 골라서 자, 한 개씩만 자, 주문해 주세요.
콜리나입니다. 자, 콜리나 요 아이도 자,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입장이요, 상당히 짤막해요. 환엽으로 생겼고요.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 자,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꽉 차 있는, 자, 요거 요 아이는 콜리나라고 합니다. 상당히 야무지게 잘 묵었죠. 자, 보라빛으로 물이 잘 든, 자, 콜리나. 자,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요 아이도 다 신상으로 자, 들어온 아이입니다. 자, 짤막짤막 요렇게 통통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콜리나 들어가 있고요. 여기 있는 아이는 수아베 오렌스. 자, 수아베 오렌스. 자, 이 아이도 자, 군생이고요. 두수들이 상당히 많죠. 보통 자, 이 두, 삼 두, 자, 사 두 하는 아이들까지 있는데요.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수아베 오렌스. 자, 이 아이들도 자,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자, 수아베 오렌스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 자, 가격대 나가는 아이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사이즈들도 좋고 두수도 예쁜 아이예요. 자, 이 아이도 자, 품어가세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세리 자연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도 들어가 있어요. 아주 입장 짤막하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검붉게 자, 물든 아이. 환엽으로 통통하게 생겼고요. 십이 센티미터가 요렇게 꽉 차 있는, 자, 요거 세리 자연 군생입니다. 요 아이도 자, 품목에 자, 들어가 있어요. 자, 리틀잼이에요. 자, 요거 두수 좀 보세요. 상당히 많죠. 세상에 이렇게, 아이고, 어메, 들어볼게요. 자, 요거 좀 보세요. 세상에 얼굴 두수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오늘 십이 종 요 아이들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쁘겠죠. 짤막짤막하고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자, 풀분이 작습니다. 자, 요 아이도 자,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 있는 미니벨은 자, 요거 요 아이는 다육이 안전을 위해서 자, 요거 키가 조금 크죠. 자, 색감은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자, 뽑아서 실물만 배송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서 요 아이는 뽑아서 자, 배송해 드릴게요. 자, 요 아이가 물들면 요렇게 자, 물드는 아이입니다. 아주 화사하고요. 자, 빨갛게 물드는 레드벨. 자, 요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요 미니벨 금이에요. 요 아이들은 요거 실물만 뽑아서 배송하겠습니다. 자, 요게 있는 아이들은 다 풀분째 배송해 드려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아이스 에이지, 에이지. 자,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아가들이 요렇게 삥삥 자구를 다 달고 있는, 자, 요거. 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요. 두수가 진짜 많죠.
자, 이 아이들 다 두수가 많아요. 자, 작은 아이가 없고요. 사이즈들이 다들 비슷비슷해요. 어떤 아이를 받아도 다 사이즈가 좋습니다. 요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있는, 자, 요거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인데 바깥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많이 나갔죠. 요 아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실물이 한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요렇게 많이 달려있는, 자, 요 아이 아이스 에이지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골라서 십이 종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아이들 중에 자, 한 가지를 몇 개씩 이렇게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 자, 품목별로 이렇게 하나씩 주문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자, 고루고루 나눠 드릴 수 있도록 자, 저희가 자, 요 십이 종을 자, 이렇게 묶었는데요. 이렇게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샤포테입니다. 자, 샤포테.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샤포테. 자, 얼굴 좀 보세요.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자, 요렇게 아가들이 많이 달고 있어요. 잎장 통통합니다. 자, 새빨갛게 물드는 샤포테. 자, 풀분이 작아요. 요런 아이들 화분에 옮겨주면 색감이 더 빨리 잘 들어주고요. 요 아이가 윤기가 반질반질하면서 많은 자구를 달고 있는데요. 자, 요거. 자, 가격들 비교해 보시고, 자, 요 아이 찜해 주세요. 얼굴 좀 보세요. 자, 요거 이, 삼 두 하는 아이도 가격 꽤 나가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이 달고 있는데, 자, 요 아이가 십이 종, 자, 품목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꼭 찜해 가세요. 자, 십이 종에 팔만 원입니다. 하월야입니다. 하월야. 자, 요 아이가 물들면 또 예쁜 아이죠. 요 아이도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자, 아가들이 많이 달렸어요. 제가 요거 들은 거는 자구 많이 달리지 않은 아이로 들었거든요. 여기에 있는 이 아이들은 자구들이 더 많이 달렸어요. 그런데 자, 요 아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제가 요렇게 드는 거는 자, 예쁘지 않은 아이로 들, 들고 있어요, 지금. 자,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하월야. 자, 두수들이요, 상당히 많아요. 자, 이 아이도 다 찜해 가세요. 사과꽃입니다. 자, 사과꽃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사과꽃. 자, 두수들이 상당히 많죠. 아주 반질반질하게 생겼는데요. 요 사과꽃은 얼굴 두수가 요렇게 이, 삼 두 정도 하는 아이들도 다 만원대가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 신한다육의 요 사과꽃 아주 풍성하고 두수들이 이렇게 바글바글합니다. 자, 여기에서 요 사과꽃도 자, 골라가세요. 요렇게 하나만 들어보겠습니다. 자, 윤기가 반질반질하고요. 요 아이가 물들면 사과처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요. 자, 아주 싱싱하게 자, 오늘도 요 아이가 새로 입고를 했어요. 자, 요거 신한다육의 대표님, 자, 요거 중품 이상 하는 아이들을 상당히 많이 입고를 했는데요. 자, 요 아이의 자, 빛감, 자, 예쁘죠? 아주 싱싱하고 얼굴 두수도 많고요. 가격도 착하고요. 반짝반짝합니다. 자, 사과꽃이에요.
올펫입니다. 올펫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아주 뽀얗게 분바르고 있고요. 두수들이, 자, 요거 상당히 두수가 많고요. 잎장 끝에 유아이가 꽃삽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모양이 예쁘게 생긴, 자, 요거. 자, 요 잎장 끝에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올펫입니다. 두수 상당히 많죠. 요 아이는 물들면요, 자, 보라보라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자, 요 아이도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올펫입니다. 자, 요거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또 갈게요. 골라 모둠이에요. 자, 십이 종에 팔만 원. 자, 상당히 착한 가격이고요. 두수들이 많고 일단은, 자, 사이즈들이 좋아요. 자, 두수 많고 사이즈 좋고 인기 있는 그런 다육이들로 이렇게 모아봤어요. 요 아이는 오리온입니다. 자, 오리온. 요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다들 풀분이 넘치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자구들을 달고 있는데, 자, 요 아이도 핑크빛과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죠. 자, 두수는 육 두, 칠 두 하는 아이들인데, 자, 요 아이들도 얼굴이 요렇게 바글바글 많습니다. 예쁘죠? 환엽으로 생겼어요. 아주 통통하고 짤막짤막한 게 예쁘게 생긴, 자, 오리온 들어가 있고요. 자, 테슬라입니다. 자, 테슬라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 아이도, 아우, 입장 좀 보세요. 요 앞쪽에서 하나 뽑으면, 자, 뽑아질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자, 두수 많고요. 입장이 짤막하면서 통통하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자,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꽉 차 있는, 자, 테슬라. 요거 이 두짜리, 자, 삼 두짜리 가격 나갑니다. 자, 요거 엑스플란트 요런 데서도 가격 비교해 보시고, 자, 요 세트가 얼마나 저렴한 세트인지, 자, 한 번씩 검색해 보시고, 자, 구매해 주세요. 진짜 가격 착합니다. 오늘 신한다육에서 대표님이 완전 요 아이도 다 지금 쏘고 계시는 거예요. 테슬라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자, 요 아이 아주 신기하죠. 자, 저도 요 아이를 처음 봤는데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뼈다귀 선인장이에요. 자, 뼈다귀 선인장인데 요거 만지면 상당히 단단해요. 여리여리할 것 같은데 이렇게 만지면 상당히 단단합니다. 요 아이가 물들면 아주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인데 요렇게 잎장 끝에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을 했죠. 자, 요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근데 자, 요 아이 가격대에 나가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도 한번 검색해 보시고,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요렇게, 자, 잎수가 많은 아이들 얼마가 나가는지, 자, 확인해 보시고 요거 주문해 주세요. 자, 완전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인데 요거 상당히 멋있어요. 자, 요 아이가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라고 합니다. 자, 이름은 뼈다귀 선인장이라고 합니다. 어우, 뼈다귀 선인장이래요, 요 아이가. 덕양 갈매기입니다. 덕양 갈매기. 자, 덕양 갈매기가 무지개색으로 요렇게 물이 들면서, 자, 노랗게 요렇게 가있죠. 자, 덕양 갈매기 금이라고도 하고 무지개 뭐 금이라고도 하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는 덕양 갈매기. 자, 목대가 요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꽃이 핀 아이처럼 아주 화사하게 금줄이 잘 가 있고요. 이 아이는 묵으면 묵을수록 요렇게 꽃분홍색으로 물이 들면서 잎이 살짝 이렇게 꼬부러지는, 자, 이렇게 풀이 살짝 들어가면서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덕양 갈매기. 자, 이 아이도 들어가 있어요.
자, 요거 십이 종 골라, 자, 팔만 원입니다. 자, 여기 신한다육에 오늘 자, 십이 종 품목에 상당히 인기 있는 그런 아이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오늘 득템가로 자, 이 아이들 구매해 가시면 자, 구매 잘해 가시는 거예요. 자, 블루엘프입니다. 자, 블루엘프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두수는 요렇게 칠 두, 자, 육 두, 칠 두 하는 아이예요. 자, 요런 아이들은 택배를 싸다 보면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잎장이 하나하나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걱정은 안, 안 하셔도 됩니다. 잎장 떨어지면 거기에서 또 새로운 잎이 또 나오니까 자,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 블루엘프, 요즘 이 블루엘프가 자, 물량이 많이 딸린다고 합니다. 농장에서도 자, 블루엘프가 워낙에 인기 있는 그런 다육이들이라 자, 농장에서도 많이 가져가는 그런 블루엘프예요. 자, 이 아이 자, 들어가 있어요. 자, 핑크빛으로 물드는 블루엘프입니다. 벤바디스예요. 벤바디스. 자, 여기도 벤바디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구들 좀 봐주세요. 자, 여기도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요렇게 빼곡하게 얼굴이 자, 삥삥 많은 자구를 달고 있는 벤바디스. 자, 이 아이는요 아주 착하고 순한 아이입니다. 자, 요렇게 자구를 빠글빠글 달고 있는 자, 벤바디스 군생이에요. 세상에 이것 좀 봐. 웬일이야. 자, 요런 거 가격대 나가죠. 다 만원대 이상 나갑니다. 이런 아이들. 그런데 자, 요 벤바디스 자, 모듬 세트에 들어가 있어요. 벤바디스 들어가 있고요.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자, 올리비아도 자, 두수가요 요렇게 많아요. 이것 좀 보세요. 이게 몇 두죠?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아요. 자, 올리비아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골라 십이 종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이고요. 자, 여기에서 사이즈도 괜찮고 얼굴 두수도 상당히 많아요. 자, 요거, 자, 여기에서 예쁜 아이들 골라서 십이 종, 자, 묶음 세트로 구매하시면 상당히 자, 저렴하게 자, 구매하시는 겁니다. 화이트 샴페인이에요. 자, 화이트 샴페인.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와, 잎장 좀 봐주세요. 아주 짤막하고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단단하게 생긴 자, 화이트 샴페인. 자, 요렇게 사이즈 좋고, 와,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칩니다. 너무 잘생겼죠? 자, 이 아이 또 들어가 있고요. 실버스타. 자, 실버스타의 멋은 손톱이죠. 자, 손톱이 요렇게 야무지고 예쁘게 생겼는데요. 자, 요거. 어머, 요거 뺄 수도 없네. 속으로 쏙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 요 옆선으로 보면 요거, 자, 손톱 끝이 요렇게 야무지게 생겼어요. 꽃도 요렇게 예쁘게 피었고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자, 자구도 많이 달고 있는 실버스타. 자, 이 아이는 손톱이 매력이에요. 자, 실버스타입니다.
이 아이는 파트리크. 자, 파트리크입니다. 자, 색감 예쁘죠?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요 밑에 자구들을 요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는 아이. 자, 잎장들은 다 환엽으로 생겼어요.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었습니다. 자, 요 아이의 이름은 파트리크. 자, 파트리크입니다. 생장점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아이예요. 자, 사이즈 괜찮고 두수들도 상당히 많이 달고 있는 아이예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초콜릿 금입니다. 자, 초콜릿 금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잎장이요. 자, 요거 초콜릿 금. 자, 금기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줄기가, 줄기가 쭉쭉 쳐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목대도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 검붉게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이 아이는 초콜릿 금입니다. 와, 오늘 자, 신한다육의 요 국민이 신상들, 자, 요렇게 입고를 많이 했는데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이십오 종, 자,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오늘 착한 가격, 자, 십이 종 묶어서 팔만 원씩에, 자, 이렇게 영상을 담았는데요. 자, 사이즈도 괜찮고요. 두수, 빛감까지도 너무 예쁩니다. 자, 요 아이, 여기에 있는 아이들, 자, 엑스, 엑스플랜트 요런 데서도 가격 비교해 보시고, 자, 신한다육에서 얼마나 착한 가격에 이 아이들을, 자, 내놓으셨는지, 자, 한번, 자, 검색하고, 어, 주문하시면, 자, 얼마나 싸게 사는지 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자, 요 아이를 여러 개를 주문하시면, 자, 안 되고요. 이렇게 품목별로 한 개씩만 이렇게 주문해 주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나눠서, 자, 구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하나씩 하나씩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자, 양해해 주세요. 미니벨금. 자, 이 아이는 실물만 배송합니다. 자, 미니벨금 들어가 있고요. 리틀잼, 자, 리틀잼 들어가 있어요. 두수가요, 이렇게 많습니다. 바글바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초콜릿 금, 자, 초콜릿 금 들어가 있어요. 자, 물들면 정말 예쁜 아이, 수압의 오렌스, 자, 들어가 있고요. 자, 세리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도 자연 군생이라고 합니다. 자, 잎장 짤막하고요. 야무지게 생긴 아이, 세리 들어가 있고요. 자, 가격대 나가고 아주 고급진 아이, 자, 천도화. 자, 천도화 들어가 있어요. 콜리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콜리나. 잎장 짤막하고 단단하고요. 자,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천도, 저기, 콜리나 들어가 있고요. 홍대화 들어가 있어요. 자, 홍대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홍대화. 자, 짤막짤막하고요. 요렇게 야무지게 묵은 아이. 자, 이, 삼 두짜리 있어요. 자, 홍대화 들어가 있고요.
아이스 에이지. 자, 아이스 에이지 이렇게 풍성해요. 자구들을 상당히 많이 달고 있죠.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자, 많아요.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하이비 들어가 있어요. 자, 하이비. 와, 입장이요. 요렇게 야무지게 묵은 아이. 자, 두수들도 많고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요렇게 많은 얼굴을 달고 있는 하이비 들어가 있고요. 자, 레드 이글 들어가 있어요. 자, 레드 이글. 자, 두수 좀 봐주세요. 세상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이렇게 차고 넘칩니다. 요거 하나에도 가격이 꽤 나간대요. 자, 오늘 자, 영상에서 자, 요 아이들 구매 꼭 하셔야 돼요. 자, 득템가루 자, 데려갈 수 있는 그런 자, 레드 이글 들어가 있고요. 하월리아 들어가 있어요. 자, 하월리아. 자, 이 아이도 핑크핑크 물드는 하월리아. 자, 여기에 자, 뽑을 수도 없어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자, 하월리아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샤포테, 새빨갛게 물드는 샤포테. 자, 샤포테 들어가 있어요. 두수가 상당히 많고요. 반질반질 새빨강이로 물드는 자, 샤포테 들어가 있고요. 자, 화이트 샴페인. 자, 화이트 샴페인 들어가 있어요. 자, 실버스타 들어가 있고요. 자, 올펫. 꽃삽처럼 아주 예쁘게 생긴 아이. 자, 이 아이들도 들어가 있어요. 올펫입니다. 보라보라하게 물드는 올펫입니다. 사과꽃 들어가 있어요. 자, 사과꽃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사, 사과꽃. 자, 이 아이 물들면요, 새빨갛게 사과처럼 물드는 아이입니다. 오리온 들어가 있어요. 자, 오리온. 오리온 아가들 좀 보세요. 군생입니다. 이 아이들도. 자, 풀분이 차고 넘칩니다. 자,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자구가 바글바글한 자, 벤바디스. 자, 벤바디스 들어가 있어요. 올리비아 들어가 있어요. 자, 올리비아. 자, 요렇게 예쁘죠. 자, 테슬라. 자, 테슬라 들어가 있고요. 자, 짤막짤막하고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두수들이요, 아주 바글바글해요. 자, 요거 아주 싱그럽게 생긴 테슬라. 자, 가격대 나가는 아이입니다. 자, 요거 이, 삼두 하는 아이들도 가격대가 꽤 나가요. 자, 가격들 비교해 보시고, 자, 이 아이들 찜해 가세요. 그리고 여기에 자, 뼈다귀 선인장. 자, 새빨갛게 물드는 뼈다귀 선인장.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또 뽑아서 실물만 배송하겠습니다. 그리고 덕양 갈매기. 자, 덕양 갈매기도 자, 요거 자, 키가 상당히 크고요. 사이즈가 좋아요. 이 아이도 뽑아서 배송하겠습니다. 와, 요렇게 해서 비봉면에 있는 신한다육에 자, 요 묶음 판매 십이 종 자, 팔만 원 하는 영상 자, 담아봤습니다. 자, 여기 자, 십이 종 팔만 원. 자, 요거 천천히 한번 골라보세요. 자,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행복하세요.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 slow the whole world down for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 I'll make it all up to you. If you want, if you want me to.